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출산 후 85%에 달하는 여성들이 분만 후 4주 이내에 우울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저절로 좋아지지만 10에서 20%의 산모들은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우울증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질문 내용으로 봐선 출산이 2년이나 지났지만 우울감과 함께 무기력, 의욕저하, 만성통증 등의 복잡한 증상들을 말씀하셨는데 단순하고 일시적인 우울감이 아니라 빠른 치료가 필요할 수 있는 산후우울증을 앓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우울증은 스트레스와 정서를 조절하는 뇌기관인 해마와 편도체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 뇌 기능이 저하된, 즉 뇌의 활력이 저하되어 발생합니다. 특히 산후우울증은 급격한 호르몬 변화와 함께 육아에서 오는 스트레스, 어머니 역할에 대한 중압감, 고부 갈등, 부부 갈등 등의 심리적 요인이 큰 경우가 많습니다. 산후우울증은 오래 지속되면 아이를 제대로 양육하기가 어렵고 아이의 성장 발달과 엄마와 아이 관계 형성에 악영향을 미치며 다른 가족 관계에도 영향을 주기에 적극적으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전부터 산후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는 한방치료는 신체적 회복뿐만 아니라 정신적 회복에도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한방치료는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한의원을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